이게 할 때 딱 두 개 동시에 들어가라 해보려고. 아무 도움 안 받고. 예. 근데 전에 일하면 순서가 빨리 들어가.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이주님을 영접하셨네요. 오늘 아침 윤 대통령의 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성령으로 거듭나셨네요. 할렐루야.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로 인해 그동안 국민 여러분이 겪고 있을 많은 어려움에 관해 진심으로 죄송하게 생각하며 마음 아프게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저는 잠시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서 경호실의 보호를 받으며 칩거 생활을 하다가 지금은 서울구치소에 수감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동안 제가 이곳에 있으므로 저를 위해 걱정해주시고 기도해주신 국민 여러분의 사랑을 항상 잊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잠시 대통령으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 중의 하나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제 심경에 일어난 신앙 고백적 변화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죄인 중에 괴수로 고백했던 죄인 사울이 주의 은혜로 복음 전도자 사도 바울이 되기까지 일어난 놀라운 변화가 제가 이렇게 영어의 몸이 되어 있는 현 상황에서 저에게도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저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에 저 개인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대통령 집무실에 있는 것보다 지금과 같이 주위에 아무도 없이 저 혼자만 있는 독방에서의 시간들이 더욱 주님의 사랑을 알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기에 오히려 감사할 뿐입니다. 주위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시 84 10. 국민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거니와 대통령으로서의 저는 어떤 의미에서든지 여러분에게 심려와 민폐를 끼쳐드린 점에서 용서를 구할 수밖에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대통령의 직무가 중지된 상태의 일개인으로서 볼 때 저는 이곳에서 주님을 만나 구원을 받을 수 있었기에 이제 죽음에서 부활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기쁨을 노래하고 있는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하나님의 자녀 윤석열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현재 대통령의 직무가 중지된 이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나 저 개인 윤석열을 위해서는 기쁨으로 제 변화된 인생을 축복해 주십시오. 이제 끝으로 이 나라의 모든 분들께 속죄의 심정으로 거듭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저의 신앙 고백 이후로 저를 둘러싼 그 어떤 분열이나 대립과 비난은 그쳐주시기 바랍니다.
여야와 좌우 그리고 보수와 진보를 막론하고 우리 국민들이 서로를 물고 뜯으며 죽이고자 하는 싸움은 이제 그만 그쳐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앙상담. 예.
우리나라는 지금도 같은 민족끼리 남북으로 총부리를 겨눈 채 대립돼 있고 또 남한에서만도 동서의 지역 감정이 극심하여 항상 정치의 역기능을 가져왔는데 이제야말로 우리는 모든 대립관계를 떨쳐내고 오로지 단일 민족 대한민국의 기치 아래 하나로 뭉쳐야 합니다.
성경상담, 신앙상담, 묻고 싶은 거 정치상담 무엇이든지 가능합니다.
이제 이러한 민족의 거대한 통합 과정을 위해 저는 저를 둘러싼 모든 분쟁의 단초들을 제거하기 위하여 이후로 저의 어떤 권리도 주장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법에 의해서 그리고 국민들의 하나 되고자 하는 열망 안에서 제게 주어지는 앞으로의 모든 법의 결과에 순복할 것이며 이로 인해 모든 갈등과 마찰을 종식시키기를 바라겠습니다.
교회 가는 길입니다.
끝으로 사도 바울이 유대 법정에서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행 26이고라는 신앙 고백으로 여러분들에게 지금의 제 심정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세미콜론 감사합니다. 법에서의 저에 대한 판결이 어떻게 되어지든 저는 그 결과에 순복하며 저를 법의 심판대 앞에 세우기 전 먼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해주신 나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을 믿기에 담담한 마음으로 오히려 감사할 뿐입니다.
지가 취소.
여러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자유의 몸으로 밖에서 다시 만나뵐 때까지 건강하십시오.
왜 취소해요?
시비 걸다가 취소.
아, 시비 걸었네. 예. 시비 걸어도 돼. 뭐. 시비 걸어도 됩니다. 요거는 봐줍니다. 예, 신앙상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예, 지금 대한민국이 재밌게 돌아가고 있고, 예, 어렵게 돌아가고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신앙이 계속 유지되는 순간에는 또 주님 붙들고 가야 되죠. 예. 자, 신앙상담, 예, 해주세요. 아, 신앙상담, 성경상담, 질문하고 싶은 거 다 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해를 하십니까? 이해를. 우리 손주입니다. 제 쌤이 이해는 하십니까?
물방은 있지.
언제 이거 찍었나? 이제 학원 가나?
그 어린이, 아니 그 문화센터.
너무 빨리 노출되면 좀 그렇지 않나?
문화센터 자기들 교회에서 같은 애들끼리 폭탄 놀이 하는.
자, 신앙 상담 하실 분 하시라니까. 신앙 상담과 성경 상담, 정치 상담 하고 싶은 가세요. 하고 싶은 가세요. 요거는 요거 귀엽죠?
아이, 이 노란색이에요. 랄랄랄랄라. 야야야야야. 와, 이게 귀여워. 어린이 같다.
자, 여러분, 자, 신앙생활을 잘하고 싶은 분, 예, 아니면은 뭐 예국을 잘하고 싶은 분, 아니면은 뭐 성경을 알고 싶은 분 말씀하세요. 저 교회 가는 길에 질문, 예, 20분 질문 토크쇼입니다. 가다가 이야기해 드릴게요. 하루에 한 사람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예. 안 그러면 기분 나쁘면 신의 성령TV로 들어오세요. 성령TV로. 예, 성령TV로 들어오면 됩니다. 대한민국이 어지러운데 잘 계십니까? 그죠? 신앙도 어려울 겁니다. 그래 분별이 안 되고, 요즘에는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제 교회 안에서 맨날 요 시비 거는 사람들, 정교분리, 그지? 정교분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죠. 정치는 교회는 정치에 참여하면 안 된다. 그럼 말라 밥 먹고 사는지 몰라. 그지? 밥 먹고 살면 안 되죠. 여러분, 정치가 없이는 뭐합니까? 뭐가 보호가 안 됩니까? 정치가 없이는 경제가 보호가 안 돼요. 정치를 모르면 합니까? 경제의 미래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무 미래를 암울하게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지? 내가 누구를 뽑냐에 따라서 내가 가치관이 지탱되는데, 우리의 삶은 가치관이 지탱되는 삶의 연속이거든. 그래서 그 가치관의 연속이 안 되는 게 뭐예요? 보수. 그런 걸 다 유지하는 게 보수라고. 예, 그런 걸 유지하지 않는 게 뭐예요? 예, 그런 걸 유지해서 유지하지 말고 뒤집어 엎자는 게 진보, 이런 개념인데, 정치적으로 봤을 때는 그 개념이, 그지?
교회 안에서는 뭐 이상한 개념이 많이 있죠. 여러분들이 아니면 뭐 기도에 대해서 모른다든지 하면은 이야기해 보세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는 데까지. 예, 바위 쳐다만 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예, 구독, 좋아요. 지금 128명입니다. 128명. 구독, 좋아요. 또 나갔네. 예. 다 나가붙네. 또 들어왔네. 예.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그래서 요새 여러분 대한민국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현상들을 그냥 다 가지고 있는 시각대로 보지 말고 좀 더 넓은 시각으로 보세요. 보시고 기독교인들은 이 다음에 이제 좀 하나씩 하나씩 변화되고 깨어나면 좋습니다. 자, 멘트가 하는 사람이 없네요. 질문해 주세요. 신앙 상담과 성경 상담, 정치 상담, 온갖 상담을 다 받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디냐면은 법원 앞입니다. 법원 앞. 법원 앞에요. 보시면 법원 앞에 사역운동장 있고 법원 앞입니다.